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은행이나 보험사, 증권사가 문을 닫는다면 내 돈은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상황을 대비하여 마련된 제도가 바로 예금자보호제도입니다. 오는 구월 일일부터 예금자보호제도가 한층 강화되어 금융회사별로 일억 원까지 예금이 보호됩니다. 이는 기존 오천만 원에서 두 배로 증가한 것입니다. 예금자보호제도는 금융회사가 영업정지나 파산 시 일정 금액까지 국가가 보장하는 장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예금보험공사가 이 제도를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보호 대상에는 은행, 저축은행, 보험사, 증권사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주목할 점은 예적금과 같은 원금 보장 상품은 가입 시점과 무관하게 보호되며 외화예금도 마찬가지로 보장됩니다. 그러나 실적에 따라 수익이 달라지는 펀드나 이티에프 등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한 금융사당 최대 일억 원까지만 보호되므로 여러 금융사로 분산해두는 것이 더 안전하다는 점입니다. 기존에 한 곳에 많은 금액을 넣어두셨다면 이번 변화에 맞춰 자산 배분을 다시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